안녕하세요. 오늘은 핑퐁 탁구를 중, 탁구를 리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이거 이마트에서 구천구백 원 주고 세일을 샀는데, 어, 탁구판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. 예, 그렇지만 좋은 판은 아니고 그냥 칠 수 있는 판입니다. 한번 쳐볼게요. 어우, 빠르네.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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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운동 좀 되는데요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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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이거 불량인데요, 이거?
날라, 날라간다.
부러졌어요, 부러졌어. 아, 사지 마세요, 이거. 아, 참.
날라간다.
아, 다시.
날, 날라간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, 열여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.
야, 야, 너 엄마, 엄마 핸드폰으로 저기 하는 거 아니지?
아, 힘들다.
어?
오, 오, 실력 좋은데요? 오, 오, 오.
자자.
야, 잘 됐어? 좀 찍어.